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트라고 one three wing body가 들어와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One three고 물론 후축이고 톤수는 14톤입니다. 14톤. 길이는 10m 20, 그리고 키로수는 122만 킬로입니다. 122만 킬로인데 차주께서 올 초에 이 차를 사셔가지고 수리를 엔진 터보부터 해가지고 미션, DPF, 축, 부싱, 제네레이터, TCU 모든 걸 수리를 거의 다 했습니다. 수리 그 견적서도 다 갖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wing body하고 이런 거는 윙도 이렇게 깨끗하고 연식 대비 보시면은 프레임이나 갈비대 같은 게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한 상태고, 타이어는 뭐 1축이 제일 좋고 2축, 3축도 무난하고, 이렇게 4축은 약간 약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가 연식이 있고, 주로 뭐 122만 킬로 같으면 장거리를 계속 뛰었을 건데도 부식이 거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고정짐을 가벼운 고정짐을 실었는지 지금 적재함이 보시면은 나무바닥 그대로입니다. 나무바닥 그대로고, 넓이는 2m 40, 그리고 길이는 10m 20, 높이는 2m 50 정도 나옵니다. 2m 50이고, 이렇게 뭐 뒷문은 조금 섭섭하지만은 또 앞에 차주께서 뒷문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섭섭하지만 그래도 뭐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합니다. 골조 같은 게 아주 깨끗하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프레임가 아주 뭐 갈비대도 그렇고 튼튼한 상태입니다. 아주 뭐 프레임도 좋고, 요쪽 이제 바퀴 위쪽은 보니까 갈비대가 두 개 정도 썩어서 맨 끝에 갈비대하고 요렇게 바퀴 맨 양쪽 끝에 쪽으로 썩어서 두 개는 보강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나머지는 이렇게 전에 앞에 차주께서 보강을 어느 정도 다 해가지고 이렇게 깨끗한 상태입니다. 갈비대도 좋고, 무게짐을 그렇게 안 실어서 지금 철판도 안 깔려 있고 10m 20 윙바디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셔도 프레임가 아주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하고 갈비대도 이렇게 다 좋습니다. 다 좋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 차는 지금 수리를 차주님 말씀으로는 2700만원치, 제가 받아둔 영수증만 해도 지금 한 2000, 한 200, 300 정도 되는 그런 영수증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다 받았고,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미션 티슈하고, 삼발이 디스크하고 모든 걸 다 수리를 해놨다 했는데, 진짜 다 해놨고, 안에 또 보시면은 저렇게 에어컨도 새 걸로, 무시동 에어컨까지 새 걸로 저렇게 천장식으로 해가지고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트도 이게 140만원인가 들어가고 지금 새 걸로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와, 소리 좋습니다. 22만 6,923km입니다. 그리고 또 차주께서 지금 보시면은 4채널 블랙박스에다가 저 또 적재함 또 비치는 적재함에도 앞뒤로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실내 카메라를 두 개나 설치를 해놨고, 요렇게 지금 또 뭐 4채널 블랙박스에다가 또 후진기가 들어가고 하면 요렇게 뒤에까지, 뒤에 후방 카메라 두 개나 또 돼 있고, 요렇게 다 해놨고, 인버터 요렇게 인버터 돼 있고, 평판 침대하고 저렇게 뭐 또 전자레인지까지 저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 지금 요 에어컨은 이거 틀면은 지금 리모컨으로 작동하게끔 돼 있는데, 아주 새거 상태입니다. 보니까 요거는 뭐 최근에 얼마 전에 달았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새거 상태입니다. 새거 상태고, 나머지기는 이제 지금 축 같은 거, 축도 지금 300만원치 수리를 해가지고 축도 완전 올 수리를 다 해놓은 상태입니다. 작동도 잘 되고 에어컨도 지금 빵빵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420 오토 모델입니다. 420 오토. 자, 시트도 이렇게 새 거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앞바퀴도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앞바퀴도 좋고, 자, 탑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4채널 블랙박스에다가 실내 적재함까지 카메라가 다 돼 있고, 자, 이상으로 저희 트라고 소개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420 오토고 수리를 2700만원치 올 초에 지금까지 2700만원 정도 올 수리를 해놓은 차량입니다. 420 오토 필요하신 사장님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럭직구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